안녕하세요. 자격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컴활 일 급 필기, 가성비 공부법, 벼락치기 공부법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컴활 일 급 필기는 강의가 필수인가 하는 궁금증이 계실 겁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음, 강의 안 들어도 됩니다. 그리고 필기는 강의로 커버하는 게 아니고 기출로 커버해야 합니다. 또한 교재 같은 경우에도 필수 선택지가 아닙니다. 강의를 안 듣고 교재가 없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. 적어도 필기는 그렇습니다. 원래 처음 보면 이해가 불가능합니다. 처음 볼 때 이해를 할 수 있다면 정말 천재에 가깝겠죠. 하지만 기출문제를 보고 또 참고자료를 보고 이렇게 이런 벼락치기 과정을 반복적으로 해주다 보면 합격할 만큼의 지식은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요 방식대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볼 겁니다. 컴활 일 급 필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원서 접수겠죠. 보통 원서 접수 창에 들어가게 되면 한 달 정도 쭉쭉쭉쭉 다 차있는 상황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빠르게 원서 접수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벼락치기 준비법, 가성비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컴활 일 급 필기는 다음과 같이 일 과목, 이 과목, 삼 과목 이렇게 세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과목은 이십 문제씩 총 육십 문제가 출제됩니다. 일 과목은 컴퓨터 일반, 이 과목은 스프레드시트 일반, 엑셀이죠. 삼 과목은 데이터베이스 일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과목명만 봐도 와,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이 있을 겁니다. 우리가 모두 컴퓨터 공학과 출신은 아니잖아요. 따라서 어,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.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하나 어, 다행인 소식은 사지선다 객관식으로 출제된다는 겁니다. 선택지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있으니까 뭐 찍어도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정답을 맞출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. 또한 시험 시간은 육십 분인데 총 육십 문제가 출제되니 일 분에 이 객관식 문제를 적어도 아무리 느려도 한 문제 정도는 풀 수 있을 것입니다. 따라서 시험 시간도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니죠. 이 점은 충분히 다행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벼락치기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출이 필요합니다. 기출. 그럼 기출은 어디서 구하냐 하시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출 삼 회치가 있습니다. 기출 삼 회치 중에서 일 과목, 이 과목, 삼 과목 이렇게 따로따로 풀 거예요. 처음에는 기출 삼 회치가 있고 일 과목, 그 중에서 일 과목만 딱 골라서 풉니다. 그리고 한 문제를 보고 요약집을 보고 한 문제를 보고 요약집을 보고 요거를 반복적으로 해줍니다. 이거를 반복적으로 해서 일 과목만 총 삼 회치를 풀게 되는 거죠. 그럼 또 요약집은 어디서 얻냐 하시면은 요약집 같은 경우에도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일 과목에 대해서 완전하게 이걸 마스터했으면 다음으로 기출 삼 회치 중에서 이 과목에 해당하는 것만 한 문제씩 보고 요약집 보고 또 한 문제씩 보고 요약집 보고 요거를 좀 꼼꼼하게 해줘야 합니다. 그렇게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 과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시간이 남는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전체 과목, 이걸 다 하신 걸 바탕으로 전체 과목에 대해서 삼에서 칠 회치 정도를 더 볼 수 있습니다. 더 보고 요약집 보고 더 보고 요약집 보고 이렇게 반복할 수 있는 거겠죠. 그러면 이 방법대로 하면 며칠이 걸릴까요? 먼저 이 일 공부법이 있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거를 이틀에 걸쳐서 하는 방식인데요. 첫 번째 날에는 일 과목 삼 회치를 다 해줍니다. 그리고 이 과목에 대해선 일 회치를 해주고, 두 번째 날에는 이 과목 이 회치를 해주고 삼 과목 삼 회치를 해줍니다. 정말 말 그대로 앞에서 한 걸 이 일에 나눠서 하는 방식이죠. 이 일 만에 합격하시는 분도 다수 있습니다. 다수 계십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준비 같은 게 너무 짧다 보니까 시험은 또 약간 따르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분들 중에서 하루 만에 합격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. 이런 경우에는 더더욱 많은 시험운이 필요하겠죠. 어쨌든 그나마 합격할 가능성이 있는 높은 그런 벼락치기 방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제일 짧은 건 이 일 정도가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 일 공부법이 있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걸 삼 일에 걸쳐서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. 첫날에는 일 과목, 두, 두 번째 날에는 이 과목, 세 번째 날에는 삼 과목 이렇게 준비를 해주는 걸 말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 일 공부법이 있습니다. 사 일 공부법 또는 뭐 사 일 이상 일주일 정도 공부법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요. 사실 이 공부법이 가장 안정적입니다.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공부법도 충분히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붙고 싶다 하시는 분께서는 요 사 일 공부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삼 일 공부법대로 음, 하루에 한 과목씩 이렇게 삼 회치를 봐주시고, 마지막 날 데이 사 요때는 전체 과목 삼에서 칠 회치 요약집을, 아, 문제를 풀고 요약집을 보고 요걸 반복해줍니다. 만약에 삼에서 칠 회치인데 요게 사 일 안에 안 끝날 경우에는 오 일 공부법도 되고 육 일 공부법도 되고 아니면 일주일 공부법도 되고 요러겠죠. 어쨌든 이렇게 사 일 공부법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과목에 대해서 한 번 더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훨씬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지금까지 말씀드린 벼락치기 방법에 대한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벼락치기, 어, 이천이십일 개정 자료 받기, 그리고 요약집, 그리고 기출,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, 먼저 요약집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요약집은 신아공에서 제공되는 거며 이렇게 뭐 요약을 쭉쭉쭉 해놓은 게 있는데 처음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모를 겁니다. 때문에 이걸 먼저 보시면 안 되고 기출부터 보셔야 합니다. 한 문제씩 풀기를 누르고 컴활 있죠? 일 급 있죠? 해설 보면 문제 풀기를 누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삼 회분은 푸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고, 처음 보실 때는 이 과목, 삼 과목 말고 일 과목부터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는 이렇게 문제가 있죠. 문제를 해설을 보시면서 풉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이 처음부터 너무 암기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알아간다, 얘와 조금 더 친해지겠다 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일 회분 외에도 이 회분, 삼 회분 또 볼 거기 때문이죠. 이렇게 기출을 보신 다음에는 요약집에서 관련된 내용 찾아서 보고 또 다음 문제 보고 요약집에서 찾아서 보고 요걸 반복적으로 해, 해줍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일 개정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음, 앞서 말씀드린 요 씨비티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으로도 풀 수 있고 아니면 뭐 컴퓨터로도 볼 수 있는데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일 개정 자료 같은 경우에는 프린트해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이천십구 컴활 일 급 필기 핵심 요약이라 되어 있죠. 현재 신아공 사이트에는 이천십구 년까지는 로그인이 필요 없고 또한 책 구매 인증을 하지 않아도 다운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 이 최신 핵심 요약집 같은 경우에는 책 구매 인증을 해야만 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따라서 이천십구 년 요약집을 바탕으로 공부하기에 여기 있는 개정 자료집을 어, 참고하시면서 범위에서 빠진 부분은 빼고 추가된 부분은 추가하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어, 벼락치기 방법과 벼락치기에 필요한 준비물까지 말씀을 드렸고, 여러분들 모두 건승을 기원합니다.